RC카 베스트 3 아빠와 아이가 함께 즐길 완벽한 취미. 정말 강력한 드리프트 머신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WLtoys 미니 RC 레이싱카 K969입니다. 어린이용 RC카 하면 내구성이 약하거나 다양한 지형에서 주행하기 힘든 경우들이 있었죠. 그런데 이 제품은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특히 4WD 시스템 덕분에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드리프트 주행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자녀에게 완벽한 선물이 되겠죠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내구성과 안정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에게 최고의 레이싱 경험을 선물하세요. 이 제품은 RC 자동차 애호가라면 주목해야 할 WLtoys 144001 4WD RC 자동차입니다. 느린 속도와 부족한 주행 성능 때문에 답답하셨나요? 이 제품이 그 고민을 해결해 줄 겁니다. 리튬 배터리와 강력한 4x4 디자인 덕분에 안정적이면서도 빠른 주행을 제공합니다. 덕분에 RC 모험가들은 기존의 불편함 대신 새로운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는 빠른 가속력으로 더 짜릿한 주행감을 느꼈다고 하며 드리프트 성능이 훌륭하다고도 합니다. 놓치기 아쉬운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바로 빛나는 밤, 속도와 스릴을 잡아라입니다. 밤에도 드리프트 RC카를 즐기지 못해서 답답했던 순간들, 이제는 그런 걱정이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. 이 RC 드리프트 자동차는 사륜구동으로 고강도 PVC 본체와 LED 조명 시스템 덕분에 야간에도 뛰어난 시인성을 자랑합니다. 게다가 4WD 시스템과 강력한 모터로 extreme speed driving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의 성능과 빠른 속도, 멋진 라이트 효과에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고 하네요. 이 RC 드리프트 자동차로 밤에도 레이싱의 짜릿함을 경험해보세요.